이슬비묵상2024.8.30(금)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망각의 죄, 기억의 힘이라는 말씀으로 시편 106편 13절에서부터 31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이스라엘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은혜를 경험했지만 두렵고 불편한 마음과 불신이 생길 때면 은혜를 망각하고 주님을 거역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의 기억력은 짧았지만 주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그 덕분에 불평과 불순종을 반복한 이스라엘은 광야와 사막에서 살아남았습니다. 망각은 밑빠진 독처럼 은혜를 흘려내 보내지만 기억은 순종할 근력을 만들어줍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기억의 힘을 기릅시다. 모세와 비느하스의 열정이 이스라엘 백성을 멸망에서 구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갈라진 틈에 서서 감히 중재에 나섰고, 비느하스는 음행의 현장에서 심판을 단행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하늘의 하나님과 우리 죄인들 사이를 중재하셨습니다. 우리도 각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세상을 중재하는 일에 나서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망각의 죄가 틈타지 못하도록 묵상하고 기억하는 훈련을 쉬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